예, 네. 예 네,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. 네. 보다씨, 진짜 훌륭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 아우리 동기분들도 준비하느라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아, 와서 보기 잘했네요. 진짜. 보게 <laughs> <쉽게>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럼 바쁘실 텐데 저는 이만 가볼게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. 고다 씨. 네 조심히 가세요 잘했어 네, 잘 고다 씨 덕분에 PT 기회를 얻어서 다행이야 덕분에 잘 풀렸어 정말요? 고다 씨 아니었어요? 이런 자리 좀 접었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진짜 눈앞에 캄캄했는데 고다씨가 저 영웅인데 에이, 아니에요 저희 모두가 다 열심히 한 결과인걸요 고다씨 덕분에 우리 인턴들 모두 한건해냈네 기회 준 것도 고맙고 무엇보다 다들 밤낮 없이 일하는 모습에 나좀 감동했다 아닙니다 부장님 저희 잘 이끌어주셔서 감사했어요 완전 맞아요 퇴근하고도 계속 질문 받아주시 가 보당님 덕분이에요. 감사합니다. <웃음> <웃음> 그럼 저희 다 고생했으니까 다 같이 밥이나 먹으러 가죠. 좋아요. l e i don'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'm not even that big i need to change my life cause i don't feel alive and there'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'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'm going on a trip ah. oh. oh. i'm to oh. stay <I'm all> <laughs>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i need a big swing hold my hands What you gonna do for? How you going move for? What you gonna be?